어제 캠핑장을 못 갔는데 아, 호텔에서 자고 왔습니다. 나와서 아, 지금 대형 마켓에 왔는데 마켓 안에 음식점이 있네요.
맛있어.
무작정 골랐는데 의외로 맛이 엄청 좋습니다. 여기 대형마트 전경이고요.
우리나라 무지개 파스타.
우리나라 쌀떡볶이도 있네요. 이런 거 만나면 상당히 반갑습니다. 자, 이제 독일 함부르크를 떠나 덴마크로 입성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왔는데요. 하늘도 맑고 요 옆에는 바다입니다. 바다. 바다가 어, 아까 보니까 요트가 상당히 많이 떠 있더라고요. 이쪽에는 파도도 아마 없고 요트 타기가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어, 돈 많은 사람들 얘기했죠? 저희는 덴마크 캠핑장을 지금 자리가 있다고 그래서 어, 캠핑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소감 없어요, 소감?
머리 나 지금 머리 엉망이야. 엉망이야.
저 머리가 엉망이라고. 네, 옆에 바다입니다. 바다. 바닷물이 상당히 마, 맑은 것 같아요. 저쪽 뒤에는 약간 에메랄드빛 이쪽에다 나는 것도 많고.
어, 여보.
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바다 빛깔 아주 에메랄드 빛입니다. 에메랄드 빛. 저 이제 다리를 건너가는데요. 경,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아, 바다 사이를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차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천천히 가네요. 시속 여기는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아마 그 안전 위해서 이렇게 속도 제한을 들은 것 같은데요. 하늘도 맑고 아주 됐다.
좀 가까이 해야 돼요. 좋아, 좋아, 내가 이렇게. 음, 그쪽. 너무 불편한다. 오케이. 저기도. 여기는 지금 배 아닙니다. 어, 좀 황당한 경험을 했네요. 내비가 시키는 대로, 어, 찍고서 따라왔더니 배 타는 대로 내려왔습니다. 어, 알고 보니 배를 타고, 어, 덴마크로 이동하는 그런 경로였습니다. 아, 이 내비를 뭐라고 욕해야 될지. 아, 일단 그, 어, 배는 약 백사, 백, 아니, 아니, 백삼십육 유로?
십오 분, 사십오 분. 어.
어, 카페로인데 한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어, 이 바다를 건너서, 어, 백삼십육 유로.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야.
어, 여기가 가장 빠른, 어, 경로입니다.
덴마크로 가는.
덴마크 가는. 돌아서도 가는데, 어, 그러면 시간, 그 다음에, 어, 또 통행료, 그런 게 또, 어, 만만치 않다고 하네요. 여튼 또 배를 또 잘 티켓도 끊고 해서, 어, 지금 이, 이동 중입니다.
비안이 너무 이렇게 보여줘. 그래서
배가 뭐, 어, 엄청 큽니다. 카피로인데, 이거는 배 아니고요. 어, 어차피 나중에 저희가 또 그 노르웨이를 거쳐서 스웨덴 갔다가 내려올 때는, 어, 또 다시 배를 타긴 타야 됩니다. 그때는 이제 독일 리벡 쪽으로 해서 내려갈 텐데, 이쪽에서 먼저 탈지는 상상도 못하고 지금 왔는데, 어, 또 이렇게 황당 경험을 하게 되네요.
잘 됐지 뭐.
네.
빠르게.
여튼 지금 캠핑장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상추가 부족하네.
여기 좀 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삼겹살.
아, 첫 야행입니다. 그
근데 거의 저희는 쪽방. <laughs>
덴마크 캠핑장을 찾아왔는데, 음, 여기는 내일 아침에 다시 보여주겠지만 우리나라 캠핑장하고는 달라도 너무너무 다른 차원이, 어, 말하자면은, 어, 뭐라 그래요.
차원이, 차원이다, 차원이. 불필요.
우리는 뭐,
쪽방, 쪽방.
어, 그치, 쪽방. 어, 여기 계신 다른 분들은, 음, 뭐 거의 귀족입니다, 귀족.
뭐, 오성급.
그 여기 캠핑 문화가 유럽이 잘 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음, 상당히 고차원적인, 그리고 이제 품위 있는 그 캠핑장, 캠핑 문화 같아요. 사실 이거 여기서 제 삼겹살 구워 먹지만은, 어, 이런 것도 안 된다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 가스버너를 사용할 수 없는 또 캠핑장이 있다고 그러네요.
안 물어봐서.
일단은 뭐 제가 구워는 먹습니다. <laughs> 그 아까 아침에 마트에서, 어, 삼겹살하고 뭐 이렇게 다 사, 사와서, 아, 또
삼겹살. 맛있어.
덴마크에서 삼겹살을 먹고 또 와인, 아, 이것도 기가 찹니다.
아니,
어, 예.
진짜 맛있어.
그냥 배가 고파서 그런지 그냥 입에 착 달라붙네 그냥.
여보, 김치하고, 김치하고, 깻잎, 깻잎.
김치는 한인마트에서 산 깻잎. 예.
음.
요, 여기 또 상추도, 어, 상추도 있더라고요.
음.
어, 거의 완벽한 우리 한국 문화를, 음, 덴마크 여기 캠핑장이 완, 거의 오지 수준 그 캠핑장인데,
맛있어요. 아니, 너무 고급이야. 무슨 옷이야.
요 바로 옆에는 바다입니다. 바다인데 바다는 사실 안 보여요. 근데 아, 하여튼 오늘,
근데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 음. 하늘에 구름하고 너무 예뻐.
그리고 지금 시간이 몇 시? 아홉 시?
앞에 십일 분.
아홉 시 십일 분인데 거의 하늘이 이렇, 이렇습니다.
구름이 너무 예뻐.
구름이 저기 멀리 있는데, 어, 이게 화면으로는 좀 그런데, 아, 진짜,
그러니까 진짜 아무런 이제 고민 걱정이 없어지는 그런 풍경이야.
예,
음.
그냥 편안합니다. 오늘 즐겁습니다. 첫 캠핑.